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랜 케이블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 종류의 랜 케이블을 소개해드렸었죠. 뭐 keystone 잭, coupler, 커넥터, 뭐 그 외에도 각종 랜 케이블을 소개해드렸었어요. 하지만 오늘 보여드릴 랜 케이블은 지금까지의 랜 케이블 종류들보다도 가장 특별한 케이블입니다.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가 흔히 랜 케이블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했죠? 랜 케이블의 목적은 굉장히 명료하죠. 어디 공사나 설치 현장 같은 데에서 랜 케이블을 통해서 네트워크 작업을 하죠. 때문에 이 랜 케이블은 잘라서 사용하고 또 매립하거나 이제 포설해서 영원히 그 자리에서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의 랜 케이블은 이렇게 뽑아서 작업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양쪽 끝에 커넥터가 달려있는 패치 코드를 이용해서 네트워크 작업을 하죠. 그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공사 현장이나 아니면 어디 작업해야 되는 곳에서는 랜 케이블을 일회성으로 사용하고 말죠. 물론 그 랜 케이블을 다시 수거해서 다른 곳에 사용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랜 케이블은 그 현장에서 소비를 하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뭐 공연장이나 아니면 응급구호센터 같은 이런 거점으로 사용할 때에는 랜 케이블을 설치하는 것 목적이 아니라 그 랜 케이블을 다시 회수해서 사용하는 게 더 경제적이겠죠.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랜 케이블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랜 케이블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죠? 바로 이거랑 닮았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전선 릴 케이블이라고 해서 멀티탭이 있고 멀티탭을 줄을 쭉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코드 하나가 있습니다. 용도는 야외에서 많이 사용하죠. 저도 예전에 이제 행사 같은 걸 많이 해본 적이 있어서 야외 행사가 있을 때 항상 이 전선 릴을 챙겨갔었죠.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 코드를 전원에 꽂고 굉장히 먼 거리까지 들고 나가서 전기가 없는 장소에서도 멀티탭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줬죠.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휴대성도 간편하고요. 그런 장점을 랜 케이블에다가 그대로 빼어 박아놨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두고 보면 거의 똑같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러면 한번 자세히 한번 볼까요? 벨크로 타이로 감아져 있는 부분을 풀어보면 반대쪽 커넥터가 나와요. 커플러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 랜 케이블도 역시 마찬가지로 꽂아줄 수가 있죠. 이 릴 케이블의 규격은 카테고리 세븐이에요. 최대 십 기가까지 지원하는 데이터 속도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런 keystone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에 있는 그런 판넬에 연결해서 이제 부착해서 사용할 수도 있죠. 그리고 반대쪽에 연결하는 부위는 이렇게 랜포트로 되어 있어서 쉽게 랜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감아서 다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케이블 굵기도 굉장히 굵습니다. 거의 손가락 한마디와 비슷하죠. 그래서 이렇게 촘촘히 감아도 흐트러지지 않게 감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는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랜 케이블을 연결하고 이렇게 들고 나가서 최대 팔십 미터까지 먼 거리에서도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과연 이 용도가 어디에 쓰일지 저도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실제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여쭤보니까 뭐 콘서트 같은 그런 공연 같은 데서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일시적으로 사용할 때 뭐 이, 삼 일 정도 설치하고서 다시 회수할 때 굉장히 용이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릴 케이블 없었다면 보통은 이런 랜 케이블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다시 회수해서 걷어가겠죠. 하지만 이 릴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보관도 용이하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의성에 적합합니다. 어우, 굉장히 무겁네요. 자, 오늘 이렇게 인터넷 릴 케이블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물론 랜 케이블의 주된 용도는 네트워크 설치할 장소에다가 랜 케이블을 설치해놓고 벽 뒤로 숨겨서 매설하거나 아니면 바닥에 포설해서 랜 케이블을 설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하지만 만약에 이제 공연장 같은 그런 일시적으로 설치를 해야 되는 장소에서는 이렇게 담아서 사용하면 보관도 용이하고 나중에 수거할 때도 굉장히 용이하겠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뭐 어디 어디에 사용하면 좋을지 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쓰임새가 어떻게 될지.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